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영입니다. 오늘은 대회전 얇게 쳐서 포지션하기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얇게 쳐서 대회전에서 치는 것을 연습하시게 되면 어, 대회전은 결코 세게 치지 않아야 되는 공들이 많구나 라고 느끼실 거고, 연습하면 어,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이 공의 경우에는 일적구가 이렇게 얇게 맞으면 이 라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고요. 수구는 어, 대회전을 돌려서 어, 짧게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얇게 얇게 치시면서 그대로 회전 많이 주고, 음. 자, 지금 이 경우에도 어, 일적구 자체를 어, 얇게 치고 얇게 치면서 회전을 돌릴 수 있겠죠. 어, 그렇게 회전을 많이 주고 어, 최대한 얇게. 음, 지금은 이제 삼 단계로 잡은 이유는 어, 수구의 회전이, 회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삼 단계로 잡은 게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여기서 가는 각도가 있으니까 어, 회전이 많이 필요하다고 봐야겠죠. 얇게 칠 거니까.
음, 그래서 이제 일적구의 질로 어, 여기서 어느 두께로 어느 힘 조절로 치느냐에 따라서 어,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어, 일적구의 위치가 가장 중요하다. 거기에 당점을 맞춰서 어, 단계를 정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적구의 힘 조절과 수구의 힘 조절을 위해서 어, 아주 빵 때리는 대회전은 별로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세게 때릴 때는 아주 세게 때리지만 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음, 힘 조절에 맞게 이렇게 부드럽게 치시는 그런 대회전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도 얇게 쳐야죠. 근데 얇게 치면 이쪽으로 올 수가 없겠죠? 그럼 당연히 얇으면 이쪽으로 오는 그런 포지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전을 주시고, 어때요? 당연히 누가 쳐도 누가 쳐도 어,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거죠. 두껍게 세게 치지 않는다면 어, 두껍게 칠 수도 없는 볼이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길에 대한 어, 아, 이 볼은 내가 얇게 치면 여기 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런 패턴을 외우시면 어, 아, 조금 더 얇게 치고 또 회전을 좀 더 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런 각도는 상당히 예민한 각도예요. 우리가 조금만 두껍게 치면 일, 세지기 때문에 일적구를 아주 예민한 상태로 그렇게 다뤄야 되고, 얇, 조금만 두꺼우면 아무튼 이건 어려운 각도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시고 어, 연습을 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포지션으로 다 이루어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짧게 잡습니다. 회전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게 아니고 어, 힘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대신 얇게. 음, 이렇게 연습하시면 음, 얇게 치는 것은 어, 어느 정도 어, 많이 얇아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돌아오는 거하고 일자로 오는 각도는 좀 많이 다르다. 일자로 오는 각도는 많이 얇게 쳐야 되겠죠. 그런 게 해놓고 회전이 얼마나 필요하신지를 설정하시고 너무 세게 치지 않는 대회전을 오늘 해봤으니 열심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